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시기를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 말씀하셨사오니 주여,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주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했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오 페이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지상명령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이 이 땅에서 계속적으로 이 지구가 종말, 이 세상이 종말이 올 때까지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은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죽은 자를 살리며 앉은뱅이를 일으키며 소경을 눈을 뜨며 병든 자를 고치며 모든 마음의 질병, 영혼의 질병을 다 치료하시고 악한 마귀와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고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그 영광의 역사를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기쁨이요, 주님의 소원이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우리는 대충 뭘 하려고 하냐? 어떻게든지 쾌락을 즐겨보려고 하고 세상을 즐기려고 하고 세상에 빠져서 어, 어떻게든 돈을 많이 벌어볼까? 돈 많이 벌면 뭐 하겠어요? 돈 많이 벌면 뭐 하겠냐고요. 우리가 돈이 인생의 목적이 돼서 돈만 따르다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믿는 자에게는 복을 주십니다. 물질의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목표하는 바가 돈 많이 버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그걸 원치 않으십니다. 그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뭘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영혼 구원에 있다. 어떻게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어? 그 죽어가는 영혼들 마귀에게 속해서 귀신 들리고 고통받고 괴로워하고 슬퍼하는 그 사람들을 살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돈을 벌고 쾌락을 즐기는 것이 주님의 목적이 아니라 이거죠. 우리는 뭘 목적으로 하나요? 돈을 많이 벌고 쾌락을 즐기고 어떻게 해서 편하게 살고, 그게 목적이 돼서는 안 돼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과 같은 목표와 방향을 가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래 너 참 잘했다, 참 잘 결정했다, 그렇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늘에 오르시기 직전에 마지막 명령하신 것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을 두 글자로 말하면 선교입니다. 네 글자로 말하면 세계 선교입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예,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예. 우리가 예, 나만 위해서 하려고 하지 말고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우리의 꿈이요 희망이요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이번에도 어, 우리 푸른하늘교회 성도님들이 여덟 명이 열방에 다녀옵니다. 그러면 어, 여기 남아있는 성도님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어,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적을 이루게 해주세요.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들이 다녀오고 나면 나도 선교훈련 받고 나도 해외에 다녀오리라, 열방에 다녀오리라. 그렇게 해서 그런 그 선교의 열정으로 또 교회를 세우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어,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선순환인 거예요. 나도 훈련 받고 나도 또 선교 다녀오고 또 와서 또 봉사하고 스태프로 섬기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을 세워서 선교를 다녀오게 하고, 하나님이 그러면요 뭘 해주실지 알아요? 우리 가정을 축복해 주세요. 자녀를 축복해 주세요. 환경을 축복해 주세요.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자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영국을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세우시고 미국을 전 세계를 다스리는 나라로 세우신 것은 세계 선교를 감당하기 때문이에요.
미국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세계 선교를 가장 많이 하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나라를 축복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나라도 세계 선교 사 위 국가입니다. 바로 우리나라를 왜 축복하시나? 세계 선교를 감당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경제, 사회, 문화, 정치 또 여러 가지로 재정적으로 모든 것을 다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일을 위하여 우리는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 주님이 믿는 자들에게 표적이 따르는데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게 하고 병든 사람의 병을 손 얹으면 낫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 나는 열방에 가본 적도 없는데요. 가본 적이 없어도요. 선교사를 위해 기도하고 저기 아프리카를 위해 기도하고 중앙아시아 이슬람권을 위해 기도하고 또 이를 위해 기도하면 그것이 세계 선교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동안에 천군 천사들이 나아가서 역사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비전은 뭐냐? 평생 세계 선교를 감당하리라. 우리 예수님의 비전이 뭐냐? 이 지구가 종말하기, 종말이 오기 전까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도록 돕는 일이에요. 우리도 그 일을 감당하면 돼요. 선교 후원도 하고 또 그를 위해 기도도 하고 그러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죠. 우리 푸른하늘교회는 세계 선교의 목숨 건 교회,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비록 선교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도 돌파를 해야 돼요. 영국에서 선교사를 파송했어요. 근데 한국에 와서 최초의 선교사가 대동강에서 목배임을 당했어요. 토마스 선교사가. 얼마나 슬프겠어요. 교회에서 어? 자기 자식이 죽었다 이거죠. 또 우리 성도가 목배임을 당해서. 근데 그 토마스 선교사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복음화되는 거예요. 그들은요, 그 목배임을 당하고 순교를 당한 그 토마스 선교사 때문에 더 복음을 전하지 말자라는 게 아니다. 더 열심히 했다고요. 세계 선교를. 지금 토마스 선교사를 복음을 전한 교회의 목사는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 담임 목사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세계 선교를 위해 그들은 헌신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 일을 감당할 때 하늘의 상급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이 땅의 축복과 하늘나라의 상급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평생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지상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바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반드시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번에도 우리 성도님들 여덟 명이 열방을 다녀옵니다. 하나님, 저들 위해 복을 내려주시고 저들 위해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며 안전하게 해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가는 곳마다 머리에 안수하면 병이 고침받게 해주시고 능력과 권세 권능이 나타나게 해주시고 귀신이 떠나가게 해주시고 모든 질병이 고침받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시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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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성령의 권능으로 땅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주여.